이하린이 회의실을 나온 시각은 오후 7시 45분. 광고회사 크리에이티브 팀장으로서 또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을 무사히 마쳤지만 진짜 도전은 지금부터였다. 8시 30분. 청담동 레스토랑 라쿠치나에서의 약속을 지키려면 서둘러야 했다. 팀장님, 클라이언트 피드백 정리해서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고마워. 내일 오전에 확인할게. 엘리베이터 안에서 하린은 휴대폰을 확인했다. 강준서에게서 온 메시지가 3개. 오늘도 바쁜가 봐. 천천히 와. 기다릴게. 특별한 거 준비해놨어. 미소가 절로 지어졌다. 케이블 TV 요리 프로그램의 고정 패널, SNS 팔로워 50만의 스타 셰프. 그런 강준서가 자신의 연인이라는 사실이 여전히 실감나지 않을 때가 있었다. 레스토랑에 도착했을 때 입구에서 그녀를 맞은 건 앳된 얼굴의 여직원이었다. 어서 오세요. 하린님이시죠? 셰프님이 안쪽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메뉴 정말 특별해요. 셰프님이 하린님만을 위해 특별히 준비하신 거래요. 여직원의 눈빛이 반짝였다. 마치 비밀을 공유하는 듯한 친근함이 묻어났다. 하린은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안으로 들어갔다. 준서는 언제나처럼 완벽한 모습이었다. 하얀 셰프복은 한 점 얼룩 없이 깔끔했고 테이블 위에는 와인 두 잔이 놓여 있었다. 미안, 또 늦었네. 괜찮아. 나도 방금 주방에서 나왔어. 준서가 하린의 의자를 빼주었다. 그때 옆 테이블에 중년 여성이 다가왔다. 혹시 강준서 셰프님 맞으시죠? 저 지난주 방송 정말 잘 봤어요. 준서의 표정이 순식간에 밝아졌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여성과 악수를 나눴다. 감사합니다. 오늘 식사는 만족스러우셨나요? 너무 완벽했어요. 특히 전체 요리가. 여성이 열정적으로 설명하는 동안 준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다. 그리고 대화가 끝날 무렵 여성의 팔을 살짝 터치하며 말했다. 다음에 오실 때는 제가 특별히 신경 써서 디저트 준비해드릴게요. 여성이 홍조를 띠며 자리로 돌아간 후 준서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하린을 바라봤다. 이제 우리 시간이야. 오늘 회의는 어땠어? 하지만 하린의 시선은 준서의 손끝에 머물러 있었다. 방금 전 그 자연스러운 터치가 왜 이렇게 거슬릴까? 하린아? 아, 응. 회의는 잘 끝났어. 그런데 꼭 손님들한테 그렇게까지 해야 해. 준서가 작게 웃었다. 또 시작이네. 그냥 서비스야, 서비스. 요즘 레스토랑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데.
음식 맛만으로는 부족해. 그때 주방에서 젊은 여성 직원이 나와 준서에게 뭔가를 귓속말했다. 준서는 그녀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고개를 끄덕였다. 수연 씨, 잘했어요. 내가 곧 가서 확인할게. 직원이 돌아간 후 하린은 와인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 차가운 와인이 목을 타고 내려갔지만 가슴 속 답답함은 가시지 않았다. 우리 1주년 기념일 얘기하려고 했는데 분위기가 좀 그렇네. 준서가 하린의 손을 잡았다. 미안. 내가 좀 예민했나 봐. 하린아, 내가 누구를 가장 아끼는지 알잖아. 다른 사람들은 다 일이야. 비즈니스고 매너야. 하지만 너는 달라. 너는 특별해. 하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준서 말이 맞다. 자신이 너무 속 좁은 것일지도 모른다. 성공한 셰프에게 이 정도 친화력은 필수겠지. 식사를 마치고 레스토랑을 나설 때까지 준서는 다정한 연인이었다. 하지만 하린은 계속해서 신경 쓰였다. 주방으로 돌아가는 준서가 여직원들과 나누는 하이파이브, 손님들에게 보내는 윙크, 그 모든 스킨십이 내가 정말 예민한 걸까? 아니면 택시 안에서 하린은 창밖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8개월의 연애 기간 동안 준서는 한결같이 다정했다. 하지만 그 다정함이 자신에게만 향하는 건 아니었다. 불안이라는 씨앗은 그렇게 하린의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하린아, 와, 정말 오랜만이다. 강남역 카페에서 만난 박라온은 대학 시절과 다름없이 활기찬 모습이었다. 졸업 후 3년, 각자의 길을 걷던 두 친구의 재회는 반가움으로 가득했다. 광고회사 팀장이라니. 역시 우리 하린이야. 나는 프리랜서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먹고 살아. 힘들지만 재밌어. 수다를 떨던 라온의 눈이 갑자기 반짝였다. 잠깐, 인스타에서 봤는데 너 강준서 셰프랑 사귄다며. 진짜야? 응, 8개월째야. 대박. 나 그 셰프 완전 팬이야. 요리 프로그램 나올 때마다 챙겨보는데 실물은 더 멋있다던데? 하린이 만남의 계기를 설명하는 동안 라온은 황홀한 표정으로 경청했다. 완전 부럽다. 나도 일 때문에 유명 셰프들 많이 만나봤는데 강준서는 진짜 클래스가 달라. 그런데 사귀면서 힘든 건 없어? 너무 모든 사람한테 친절한 것. 특히 여자들한테. 라온이 웃었다. 에이, 그건 직업병이지. 서비스업은 다 그래야 돼. 아, 맞다. 나 라쿠치나 예약하려고 했는데 2달 대기더라.
혹시. 그럼 이번 금요일에 같이 가자. 내가 준서한테 부탁할게. 진짜? 와, 하린아 최고. 금요일 저녁 7시 라쿠치나 앞에서 만난 라온의 모습에 하린은 놀랐다. 평소에 캐주얼한 차림 대신 검은 원피스에 구두, 완벽한 메이크업까지. 오늘 왜 이렇게 차려입었어? 미슐랭 레스토랑인데 대충 갈 수 없지. 레스토랑 문이 열리고 강준서가 직접 나타났다. 깔끔한 셰프복에 그는 TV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었다. 어서 오세요. 박라온 씨죠? 하린이한테 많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셰프님. 정말 뵙고 싶었어요. 준서가 내민 손을 잡는 순간 라온의 뺨이 붉게 물들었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에너지를 하린은 놓치지 않았다. 특별석으로 안내받은 후 준서가 직접 메뉴를 소개했다. 평소엔 매니저가 하는 일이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구성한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라온 씨가 해산물을 좋아하신다고 들어서 그쪽으로 준비했어요. 어머, 하린이가 그런 것까지 얘기했나요? 준서가 와인을 따르기 위해 라온 곁으로 다가왔다. 필요 이상으로 가까운 거리였다. 이 샤블리는 부르고뉴에서 직접 공수한 거예요. 해산물과 완벽한 마리아주죠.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와인이에요. 셰프님 센스가. 두 사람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전문적인 영역으로 넘어갔다. 프랑스 와인, 미슐랭 평가 기준, 최신 요리 트렌드까지. 하린이 끼어들 틈이 없었다. 라온 씨는 푸드 스타일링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연스러움이요. 요즘은 너무 인위적인 건 오히려. 준서가 고개를 끄덕이며 의자를 라온 쪽으로 당겼다. 두 사람의 머리가 가까워질수록 하린의 표정은 굳어갔다. 하린아, 너 괜찮아. 별로 안 먹네? 라온이 뒤늦게 물었다. 응, 점심을 늦게 먹어서. 우리 하린이 요즘 야근이 많아서 예민해졌어요. 일에 너무 빠져 살거든요. 라온이 준서를 보며 말했다. 그래요? 제가 봐도 요즘 좀 민감해진 것 같긴 해요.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할 듯. 두 사람이 자신을 두고 나누는 대화를 들으며 하린은 마치 환자가 된 기분이었다. 메인 요리가 나왔을 때 준서는 라온의 접시를 직접 세팅했다. 이렇게 칼질하시면 육즙이 빠지지 않아요. 손이 닿을 듯한 거리에서 설명하는 준서와 숨죽여 듣는 라온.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묘하게 달아올랐다. 플레이팅이 정말 예술이에요. 라온 씨 같은 전문가가 알아봐 주시니 기쁘네요. 시선이 마주친 두 사람은 잠시 말을 잊었다. 그 순간 하린은 테이블에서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다. 화장실 다녀올게. 하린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도 두 사람의 대화는 끊이지 않았다. 돌아왔을 때는 연락처를 교환하고 있었다.
다음에 푸드 스타일링 조언 좀 구하고 싶어서요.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 라온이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하린아, 내 남자친구 정말 매력적이야. 넌 정말 복받은 거야. 하린은 억지로 미소 지었다. 라온의 눈빛, 준서의 손길, 두 사람 사이의 케미. 모든 것이 선명하게 기억났다. 불안의 싹은 이제 확실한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일요일 밤 11시, 하린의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 뜬 이름은 진우 선배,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낸, 현재는 식품 수입업을 하는 선배였다. 하린아, 늦은 시간에 미안해. 급한 일이라서. 진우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무거웠다. 무슨 일이에요, 선배? 너 강준서 셰프랑 사귀잖아. 혹시 최근에 이상한 거 없었어? 이상한 거요? 왜 갑자기? 내가 지금 사진 하나 보낼게. 확인하고 다시 전화 줘. 메일 알림이 울렸다. 첨부된 사진을 열어본 하린은 숨이 턱 막혔다. 어두운 창고 같은 곳에서 찍힌 사진이었다. 강준서와 박라온이 검은색 보온 박스를 사이에 두고 서 있었다. 두 사람 모두 모자를 눌러쓰고 있었지만 분명 그들이었다. 사진 하단에는 2023년 11월 17일 0342 인천공항 화물터미널이라는 시간이 찍혀 있었다. 금요일 새벽, 라온과 저녁을 먹은 그날 밤이었다. 준서는 긴급한 일이 생겼다며 먼저 나갔었다. 떨리는 손으로 진우에게 전화를 걸었다. 선배, 이게 대체. 우리 직원이 새벽 근무 중에 찍은 거야. 저 박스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알아? 모르겠어요. 일본산 복어 내장이야. 한국은 수입 금지지. 테트로도톡신 때문에. 하린은 말을 잃었다. 복어 독은 청산가리의 10배가 넘는 맹독이었다. 근데 왜 라온이가? 그 여자, 최근에 고급 일식당들이랑 은밀히 거래한다는 소문이 있었어. 나도 설마 했는데. 월요일 저녁, 하린은 라쿠치나 폐점 시간에 맞춰 찾아갔다. 직원들이 퇴근한 텅 빈 레스토랑에서 준서가 와인을 마시고 있었다. 하린아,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야? 하린은 말없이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다. 준서의 표정이 순간 경직됐다. 이거 어디서 났어? 그게 중요해. 설명해줘. 새벽 3시에 공항에서 라온이랑 뭘 한 거야? 준서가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한숨을 쉬었다. 하린아, 이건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뭔데? 수입 금지된 식재료를 몰래 들여온 거 아니야? 세상에 완벽한 요리는 없어. 하지만 완벽에 가까워지려면 때로는 범죄를 저질러도 된다고? 준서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다. 범죄. 너무 과한 표현 아니야? 이 업계 사람들은 다 암묵적으로 다들 한다고 옳은 거야?
그리고 왜 하필 라온이랑? 준서가 잠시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다. 사실 라온 씨와는 전부터 알고 있었어. 6개월 전 한 행사에서 만났고 그때부터 가끔 프로젝트를 함께 했지. 뭐라고? 하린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럼 저번 주에 처음 만난 척한 거야? 둘이 짜고? 짜고라니. 굳이 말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한 거지. 필요가 없다고. 내가 우습게 보여? 준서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하린아, 솔직히 말할게. 넌 너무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봐. 매번 의심하고 간섭하고 통제하려 들잖아. 내가 언제? 라온 씨는 달라. 같은 업계 사람이니까 서로를 이해해. 더 큰 그림을 볼 줄 알아. 미슐랭 스타를 받으려면 어떤 희생이 필요한지도 알고. 하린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준서를 바라봤다. 그래서 나보다 라온이가 좋다는 거야? 그래. 미안하지만 사실이야. 우린 서로 더 잘 맞아. 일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준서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그만하자, 하린아. 넌 좋은 사람이지만 내가 꿈꾸는 미래를 함께할 사람은 아니야. 하린은 눈물을 참으며 돌아섰다. 불법을 저지른 사람이 오히려 당당했고 배신한 두 사람은 서로가 더 잘 맞는다고 했다. 밖으로 나온 하린은 차가운 밤 공기를 깊이 들이마셨다. 8개월의 시간이, 믿었던 사랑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다. 강준서와 헤어진 지 2주가 지난 토요일 아침, 하린은 초인종 소리에 잠에서 깼다. 인터폰 화면에는 정장 차림의 남자 둘이 서 있었다. 이하린 씨 댁 맞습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특별사법경찰입니다. 가디건을 걸치고 문을 연 하린에게 그들은 신분증을 제시했다. 김재민 경감입니다. 강준서 씨와 관련해 확인할 사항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이미 헤어졌는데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이것부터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김 경감이 서류철을 꺼냈다. 하린은 서류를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프레시 글로벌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하린. 이게, 전 이런 회사 모르는데요. 왜 제 이름이? 강준서 씨가 만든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불법 수입 식재료 유통을 위한 위장업체죠. 하린 씨 명의와 주소를 무단으로 도용한 겁니다. 하린은 현기증을 느끼며 벽에 기댔다. 작년 11월부터 일본산 복어 내장, 멸종위기종상어 지느러미 등을 밀수해왔습니다. 모두 이 회사 명의로요. 전 정말 몰랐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현재 강준서 씨는 식품위생법 위반, 관세법 위반, 사문서 위조 등 여러 혐의로 수배 중입니다. 3일 전부터 잠적했고요. 김 경감이 명함을 건넸다.
하린 씨는 피해자 신분이지만 수사 과정에서 참고인 조사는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강준서 씨한테서 연락이 오면 즉시 신고해 주세요. 경찰이 떠난 후 하린은 소파에 무너져 앉았다. 배신감과 분노, 그리고 공포가 한꺼번에 밀려왔다. 오후가 되자 또 초인종이 울렸다. 모니터를 확인한 하린은 문을 열지 않았다. 박라온이었다. 하린아, 나야. 제발 문 좀 열어줘. 갈 데 없으면 경찰서로 가. 주소는 아까 왔던 경감님한테 물어봐. 하린아, 제발. 5분만. 아니 1분만. 결국 문을 연 하린 앞에 선 라온은 처참한 몰골이었다. 부은 눈에 헝클어진 머리, 수척해진 얼굴. 무슨 일인지 알고 왔겠지. 하린아, 나 임신했어. 하린의 표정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그래서 준서 씨가 사라졌어. 폰도 꺼져 있고 레스토랑도 문 닫았대. 경찰들이 찾아와서 라온이 울먹이기 시작했다. 엄마는 충격으로 병원에 입원하셨어. 아빠는 연락도 안 받고 나 혼자 어떻게 해야 할지. 내가 알 바 아니잖아. 하린아, 우리 친구잖아. 하린이 차갑게 웃었다. 친구? 친구가 뒤에서 남의 남자친구랑 몰래 만나고 불법 거래하고 거짓말해? 그건 정말 미안해. 하지만 그리고 내가 준 명함 있잖아. 김재민 경감. 거기 연락해. 임신한 상태라고 하면 최대한 배려해줄 거야. 라온이 하린의 팔을 잡았다. 너무해. 이런 상황에서 어떡해. 하린이 팔을 뿌리쳤다. 내 집 주소로 범죄 회사를 만들어 놓고 나를 공범으로 만들 뻔한 사람들한테 내가 왜 친절해야 해? 그건 나도 몰랐어. 준서 씨가. 몰랐다고? 새벽 3시에 공항 창고에서 만나 불법 식재료 받으면서도? 라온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어떡해. 이제 와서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마. 너도 욕심 부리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 유명 셰프 옆자리, 고급 레스토랑, 특별한 대우. 다 즐겼잖아. 하린아, 돌아가. 그리고 다시는 찾아오지 마. 필요하면 고소할 수도 있으니까. 문을 닫는 순간 밖에서 라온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하린은 차가운 문에 등을 기댄 채 눈을 감았다. 창밖에서 멀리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를 쫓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이미 잡은 것일까? 휴대폰이 울렸다. 진우 선배였다. 하린아, 뉴스 봤어?
강준서가 공항에서 잡혔대. 진우 선배의 전화를 받은 건 토요일 오후였다. TV를 켜자 속보가 나오고 있었다. 미슐랭 셰프 강준서, 출국 직전 공항에서 긴급 체포. 불법 식재료 밀수 및 탈세 혐의. 화면에는 수갑을 찬 채 고개를 숙인 강준서의 모습이 비쳤다. 불과 2달 전까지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이었다. 다음 날 김재민 경감에게서 연락이 왔다. 이하린 씨, 다행히 명예 도용건은 깨끗이 해결됐습니다. 강준서가 모든 혐의를 인정했고 하린 씨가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는 것도 확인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나운 씨도 공범 혐의로 조사 중입니다. 임신 중이라 구속은 면했지만 상당한 벌금형은 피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화를 끊고 하린은 창밖을 바라봤다. 겨울이 가고 봄이 오고 있었다. 한 달 후 하린은 모아놓은 연차를 모두 써 제주도로 떠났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다. 새벽 일찍 일어나 해돋이를 보러 성산일출봉에 올랐다. 정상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보며 하린은 카메라를 들었다. 셔터를 누르는 순간의 느낌이 묘하게 좋았다. 순간을 포착하고 기록하는 행위가 위안이 됐다. 사진 찍으세요? 제가 찍어드릴까요? 옆에 있던 여성이 말을 걸었다. 아, 괜찮습니다. 풍경 사진 찍는 거예요. 혼자 오셨나 봐요. 좋아요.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하죠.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자리를 떴다. 하린은 계속해서 셔터를 눌렀다. 바다, 하늘, 구름, 그리고 웃는 사람들. 제주에서 돌아온 후 하린은 사진 학원에서 일주일에 2번씩 수업을 들었다. 구도, 노출, 색감에 대해 배우면서 새로운 세계가 열렸다. 하린 씨, 이번 작품 정말 좋네요. 특히 이 아이 웃는 모습, 순간 포착이 완벽해요. 강사의 칭찬에 하린은 뿌듯했다. 공원에서 우연히 만난 아이가 비눗방울을 불며 웃는 모습을 담은 사진이었다. 어느새 계절은 완연한 봄이 됐다. 하린은 주말마다 카메라를 들고 나갔다. 벚꽃 축제, 어린이날 행사, 동네 시장. 평범한 일상 속에서 특별한 순간들을 발견했다. SNS에 사진을 올리기 시작하자 반응이 좋았다. 따뜻한 시선, 행복이 느껴지는 사진이라는 댓글들이 달렸다. 5월의 어느 날 뜻밖의 메시지가 왔다. 하린아, 나 라온이야. 이렇게 연락해서 미안해. 아이는 입양 보냈어. 나도 이제 새 출발하려고. 내 사진 봤어. 정말 행복해 보여. 미안했어. 그리고 고마워. 하린은 오래 고민하다 답장을 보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행운을 빌어. 그날 저녁 하린은 한강공원으로 나갔다. 석양에 물든 하늘과 강물, 그리고 여유롭게 산책하는 사람들.
모든 것이 평화로웠다. 휴대폰이 울렸다. 사진 동호회에서 만난 친구였다. 하린아, 다음 주 토요일에 단체 출사 가는데 같이 갈래? 담양 죽녹원이래. 좋아. 꼭 갈게. 전화를 끊고 하린은 미소 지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다. 사진이라는 새로운 세계, 그리고 그 안에서 만난 새로운 사람들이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하린은 생각했다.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때로는 아픈 이별이 더 나은 만남을 위한 준비일 수도 있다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이라고.
오늘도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가장 아픈 이별이 가장 큰 성장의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하린이 그랬듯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